이거 지금 해주고 있네? 아, 이거 봐야겠다.
선수 꺾어낼 수 있을지.
염보성 생터 파는 거야?
염깨비 2탄을 준비하고 있어요.
네.
막 나가자는 겁니다 이거.
아, 그렇죠.
막 가자는 거예요.
잘 펼쳐.
옆에다가 하나는 그래도 건설을 해야 되는데 아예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한
와. 네.
아니, 심시티 자체가 아예
거는 아닐 텐데.
그렇죠. 지금 최근에 프로토스들이 이렇게 zealot
없어가지고 zealot에 홍콩 가네 그냥. 아니 왜 뭐 팩토리도 완성 안 되는데 dragoon 와?
더블 command. SCV가 아무리 죽어도
굉장히 좋았습니다만 자, 지금
네.
아, 빌드가 이렇게 심하.
command가 활성화 못 되고 경기 끝나버렸습니다.
<laughs>
예, 나갔어요.
그냥 나갔습니다. 예, 그냥 나갔어요. 예, 그렇죠.
아, 예.
염백호. 예, 네.
드라군에 의해서 예, 저지당했어요.
오, dragoon. 오, 오, 잠깐만, 이러면 얘기가
와!
이건 진짜
달라지는데? 우와.
예.
오,
이 지역은 지금은 수비가 수비 병력이 많지 않았거든요.
오, 염보성 잘하는데?
네.
가지고
와, 근데 vulture 생각이 뭐냐 갑자기?
어우, 여기 vulture가 들어왔어요?
요. vulture가 그 vulture에 대해서만 dragoon이 움직였었고 이 위치를 너무 쉽게 지금은 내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 한 방 세, 한 방 세.
네. 병력 내리고.
와, 저기 탱크 머리 위에.
아, 스톰에 대박 난다.
와, 이게 대박 대박!
와,
야야야야야, 와와야야야, 이걸.
이야.
와!
야, 지금 와.
와, 스톰에 개대박 났다 이거. 잘하다가.
자, 이쪽으로 다시 한번 내리고.
Scarab 한 방 빵!
어우, 한 방 들어왔어요.
오!
templar는 못 믿겠다 싶으면 그냥 이걸로 바꾼 거거든요.
아, 지금까지 존나 잘했는데.
아, 이거 SCV가 거의 없네요 이제.
예요. 어우.
아, 여기서 피해를 너무 많이 봤다.
없어요. 네.
가만히 있다가.
SCV가 진짜 없어요.
네, 그 들어가서 좀 소모자. 오.
Defensive 적절했고요.
아, 근데 확실히 게임 맨날 하는 애랑 안 하는 애랑은
자, 내려서 하나씩.
자, 문제는 Templar
다 다르다.
그리고
이게 판세 읽는 게 다르다.
제거하기 위한.
야, 두려움을 모르는.
네.
와, 또 나갔습니다.
아.
와.
아, 이런 거 보면 또 스타 하고 싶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씨, probe. 아, 지랄. 아이씨, 야, 이거 boosting도 못하겠다. 아, 잠깐만. 아씨, boosting이 왜 안 되냐 이거? 아, 잠깐만. 왜 boosting이 안 되지? 아, 됐다. 이거 boosting 해야 되거든 요거. 아이, 무슨 씨, 다현이 선에서 정리돼 장난치나. 아무리 게임 안 했어도. 아, 근데 씨. 아, <laughs> 나 probe 못 나눈 거 좀 충격인데? 아, 12, 야, 이거 12시가 X까지 생겼어요 맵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노질인가 얘? 두 번째 pylon 어딨니 너? 여기 있구나. 야, 못 들어오게 한다 제 probe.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씨. 야, 최고의 안전빵 빌드 21투 한다. <clears throat> 안진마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진마로 21투 보여준다.
아군 전사들이
안진마지. 안전빵 해야지. 안진마로 하는 거지. 어? 자신감 있게. 3게이트 같은 것만 안 맞으면 되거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클래스 보여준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보여줄게. 믿어 의심치 마. 어, 뭐야, 부대종 왜 풀려? 어, 똑같은 빌드네? 근데 내가 더 컨트롤 잘했죠? 이 새끼 3게이트네. 그치, 3게이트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가닥고 있잖아. 봐봐. 아직 가닥고 있다고. 이런 바로 뚫리죠, 이거? 아무리 3게이트라도? 아까 내가 싸움 잘했거든. 눈치도 바로 까고. 이게 바로 클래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컨을 안 한 게 아니지. 못한 거지. 야, 그리고 방금 나도 컨 안 하고 마우스 계속 이러고 있었던 거 알아? <laughs> 마우스 나도 빙글빙글빙글 돌리고 있었던 거 알아? 아, 나 진짜 좆쓰레기네. 아니, 나도 마우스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리고 있었어. 이건 지락률이 빵프로다, 빵프로야. 어, 얘 이제 멀티 없고 나는 멀티 있으니까 3게이트잖아. 그냥 이제 안전하게 하면 되지. 게이트 늘리고.
가만히만 있으면 이제 이기잖아. 얘 멀티 없잖아. 3게이트 dragoon 다 꼬라박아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걸 멀티한다고 너? 제정신이야? 이걸 멀티해버리네. 정신 나갔네 얘. 이건 끝내봅시다. 이건 끝났어. 가면 보여줄게. 깐쭈롤. 깐쭈롤 보고 놀래지 마라. 리버는 딱 여기 이런데. 그리고 dragoon은 다른 벽. 여기서 리버로 점사해주면서 셔틀은 리버 근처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리버 씨발. 아, 깐쭈롤 보여주잖아. 이게 깐쭈롤이거든. 아, 재밌다. 오랜만에 스타니까. 살아있거든. 얘 3게이트였을 거야. 아까 dragoon 갔는데 5dragoon이 있더라고. 원래 dragoon이 5dragoon이 있을 수가 없거든. 봐봐, 3게이트잖아. 이거를 언제 눈치 깠냐? 4dragoon 딱 찔렀을 때. 난 4dragoon이 딱 찔렀는데? 여기까지는 같은 빌드인가 했어. 근데 갑자기 dragoon이 한 마리 더 나오더라고. 난 안 나왔는데. 이래갖고 눈치 깠지. 아, 이 새끼 3게이트구나. 그래서 바로 짱 박히잖아 여기. 근데 여기서 뚫릴 수밖에 없는 이유, 얘도 로보틱스를 올려야 되거든. 그래서 이 후속 dragoon 오기 전에 뚫어버린 거지. 근데 서로 컨트롤 안 하는 건 레전드긴 했다.